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6년 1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2년 6월 14일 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6월 14일 화요일, 오늘은 구티비 훈민복음 녹화가 없는 날이다. 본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쭉 녹화가 잡혀 있었는데 오늘 방송국 사정으로 녹화가 취소됐다. 새벽 4시 40분에 일어나 씻고 교회로 갔다. 늘 앉던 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렸는데 요즘 왠지 일어나는 기상시간을 10분 당겨서 4시 30분에 일어나고 예배를 드리는 자리를 단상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으면 어떨까 생각 중이다. 예배를 드리고 집에 와서 더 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몸이 피곤할 때 내 생각과 상관없이 몸이 반응을 하고는 하는데 그날이 오늘이었다. 이럴 때는 푹 자주는 것이 좋겠다 싶어 알람도 맞추지 않고 잤는데 8시가 좀 넘어 잠이 깼다. 일어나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며 여유 있는 아침 시간을 보내다가 10시가 조금 넘어 통화를 해서 예약을 하고 헤어샵에 머리를 하러 갔다. 내일부터 더 깔끔한 모습으로 녹화에 임하고 싶어서였다. 머리를 하고 집에 와서 간단하게 점심 식사를 하고 등산을 다녀왔다. 날이 잔뜩 흐려서 덥지 않고 비도 오지 않아 너무 좋았다. 집으로 돌아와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저녁을 먹고 일기를 쓰고 있는데 오늘 아침 블로그에 일기를 올리지 않은 것이 생각나 지금 막 한 편 올리고 다시 자리에 앉아 일기를 쓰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보지는 않지만 그냥 일단 계속 진행하는 중이다. 한때 하나님을 멀리할 때는 블로그에 지난 일기도 올리지 않았었다. 지금 시간이 저녁 7시 30분이 되어가고 있다. 참으로 평화롭고 행복하다. 오늘 새벽 기도는 찬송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으로 시작되었다. 오늘 조곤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29절부터 50장 14절까지의 말씀이다. 오늘의 말씀은 야곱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다. 야곱은 147세 나이에 자신이 죽을 것을 알았다. 창세기 47장 29절 말씀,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그는 애굽에서 17년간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흉년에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야곱은 고센 땅에서 요셉 덕분에 행복한 말년을 보낼 수 있었다. 야곱은 자신이 죽을 날을 미리 알고 12아들을 축복하였다. 49장 29절 말씀에 야곱이 유언을 하고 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49장 33절 말씀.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돌아갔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다. 온 곳이 있기에 돌아가는 것이다. 몸은 흙으로, 영은 하나님께로 가게 된다. 49장 29절부터 32절 말씀에 야곱의 유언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가 죽기 전까지 자기가 묻힐 곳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야곱은 베들레헴에 장사 지낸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곁에 묻히지 않고 조상의 곁에 묻히고자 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야곱은 인간적인 감정이나 애정보다 하나님의 언약을 더 소중히 여긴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이삭이 묻힌 곳에 장사되기를 원했다. 죽음은 새로운 만남의 장이 열리는 것이다. 조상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그들을 다시 만난다는 의미인 것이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는 늘 죽음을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 죽음을 준비함이란 이 세상에서 할 일에 최선을 다해 이루어내는 것을 말하기도 한다. 인생은 두 날밖에 없다. 오늘과 죽음 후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준비하는 오늘을 살아야 한다. 이른 새벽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도 전혀 기분이 다운되거나 찝찝하지 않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힘이며 기독교의 힘이라는 생각이 든다. 잘 죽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사실 졸음을 참고 오늘 새벽 기도에 나간 이유도 엄밀히 말하면 잘 죽으려고 주님 앞에 나간 것이다. 시간이 밤 8시 10분이 넘었는데 오늘 밤 성경 말씀을 좀 늦게까지 읽고 내일 새벽 기도에 빠지고 아침에 굿티비 훈민복음 녹화를 가야 할지 아니면 일찍 자고 내일 새벽 기도를 다녀와서 굿티비 훈민복음 녹화를 갈지 고민이다. 아버지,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가끔 지인들과 관련된 장례식장을 가게 되면 사람들의 죽음 앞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자기의 의지와 전혀 상관이 없이 오지만 갈 때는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의 흔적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빅피쉬라는 영화를 인상적으로 본 적이 있었는데 죽음을 앞두고 병상에 누운 아버지의 이야기가 모두 거짓이었다고 아들은 아버지를 미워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믿기 힘들었던 아버지의 이야기 속에 등장한 사람들이 조문을 오는 모습에 아들이 놀라며 아버지를 그리워하던 장면이 기억납니다. 오늘을 어떻게 살았는지가 모여 내 장례식에 투영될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결국 오늘은 마지막을 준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날, 오늘을 열심히 살아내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